우리 구역장 강사님들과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가정 선교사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꼭 그 마음에 확정하셔야 될 거는 하나님이 나를 가정 선교사로 세우셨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추석 명절 지금 특별 새벽 기도를 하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가족들에게 최고의 추석 선물이 뭐가 될까요? 최고의 추석 선물이 뭐가 될까요? <laughs> 그리스도. 그거 이렇게 말이 입에 안 떨어집니까? <laughs> 여기서 안 떨어지면 이제 집에 가면 진짜 안 떨어집니다. 복음이죠, 복음. 저는 이제 제가 이제 명절 때 우리 가족들 모이면 항상 복음을 선포하고, 같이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이제 축복 기도하고 식사하고 이렇게 교제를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가족들에게 최고의 선물인 복음을 선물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만드셨어요. 그래야 우리 인간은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옛뱀 마귀에게 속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래서 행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의 자녀가 되어버렸어요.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계속 불행하게 살다가 죽어서 어디 갑니까? 지옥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자를 보내주셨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그리스도의 일을 해주신 거죠. 그래서 그분을 우리가 영접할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다가 결국 어디 갑니까? 천국에 가게 돼요. 그래서 이분을 우리 마음속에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자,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저와 같이 한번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서 마귀의 종노릇하며 살아왔습니다. 지금 이 시간 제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지금 성령으로 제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세요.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세요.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제 마음속에 들어오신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여러분들의 가족들에게 간단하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죠. 아멘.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가 가정선교사라는 이제 메시지를 우리가 이제 가지고 추석 명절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세요. 여러분들이 살다가 보면요, 이렇게 크고 작은 사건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마시고요. 이 사건을 잘 보시면, 영적인 눈으로 보시면 하나님의 큰 계획이 보여집니다.
이 하나님의 큰 계획이라는 건 뭐냐면, 항상 하나님 문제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정확해요. 그렇게 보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성도들이 문제나 사건이 생기면 당황해 한단 말이에요. 여기서 속으면 안 돼요. 요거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오늘도 이제 그 감옥 안에서 일어난 사건이 있잖아요. 이 지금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갇혔는데 갑자기 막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이 옥문이 열리고 죄수들에 매였던 사슬들이 끊어져 버리죠. 그러니까 이제 간수가 당황을 해가지고 자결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울이 급하게 말리죠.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그러니까 이제 간수가 이 바울 앞에 무릎을 꿇고, 선생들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때 31절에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단한 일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믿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으면 돼요. 우리는 이제 무슨 일을 시킬까 봐서 막 불안하고 두려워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 믿으라는 거예요. 뭐를 믿느냐? 말씀을 믿어라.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언약으로 믿어야 돼요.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뭡니까? 우리 신앙생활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험이라든지 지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요, 이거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불신앙 속에서 만들어진 경험, 불신앙 속에서 만들어진 지식들 때문에 안 믿어지는 거예요, 말씀이. 과거에도 내가 이렇게 했는데 안 됐다, 이런 경험들 있잖아요. 이걸 안 믿어지게 만든다니까. 못 믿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걸 다 내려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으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11장 40절에 보면 너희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따라서 해보세요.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이 믿음 반대는 불신앙입니다. 이 사단은요, 은근하게 우리 속에 불신앙 딱 심어버렸어요. 그래서 뭐가 안 믿어지냐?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안 믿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거를 박살내버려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속에 불신앙이 틈타지 않도록 계속 말씀에 집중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에 여러분, 작년까지 안 됐잖아요. 작년까지 확실하게 안 돼. 그렇게 기도해도 안 돼. 올해도 확실히 안 될 거야. 이 불신앙이 믿음이 돼버렸어요. 이제는 돌같이 굳어졌어. 그러니까 뭐가 기도조차도 안 나와 이제는. 가족 복음화를 위해서. 얼마나 무서운 줄 아십니까? 우리 부모님은 강팍해서 절대 예수 안 믿어. 이 불신앙이 믿음이 돼 있다니까. 이게 신앙이 돼 있단 말이에요. 뭐 저도 옛날에는 그런 적이 있었죠. 우리 아버지는 절대 기도하면서도요, 우리 아버지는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하도 어렸을 때 지켜봐가지고. 그러니까 지켜본 게 불신앙이 딱 돼가지고 이 믿음이 생겼다. 그 우리 아버지한테 내가 한마디도 못하고 계속 기도만 했거든요. 근데 진짜 하나님이 하시더라고. 저는 그래 웬만해서 이제 제가 속으로도 불신앙이 생길 때가 있잖아요. 이 불신앙을 밖으로 표출을 잘 안 해요. 여러분, 불신앙을 내가 마음속으로 가지고 있는 거하고 내가 이거 불신앙을 말하는 거하고는 또 달라요. 민수기 14장을 한번 보세요. 13장 14장에 보니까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할 것이다 그랬거든요. 마음속에 품고만 있으면 괜찮아. 근데 이걸 내가 이 밖으로 내뱉어버리면 이 소리를 누가 들으시냐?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이 불신앙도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번에는요, 여러분 속에 있는 불신앙들이 이거요, 이 불신앙의 여리고를 박살내버리라니까요. 누구는 안 된다 이거 딱 생각 가지고 있잖아요. 아니, 불신앙이 내 믿음이 되면 큰일 나죠. 내 인생 완전히 진짜 꽝 인생 돼버립니다. 얘들 말로. 그 신앙생활을 이렇게 좀 우리가 말씀을 기준으로 딱 삼고 해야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이 믿음 뒤에는요, 굉장한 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문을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신데 여러분의 부모, 집, 네 집이, 그런 그 부모 있잖아요. 이 속에는요, 여러분의 남편도 있어요. 이 속에는 여러분의 아내도 있습니다. 이 속에는 여러분의 자녀도 있어요. 이 속에는 여러분의 친척도 있습니다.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엄청난 문을 준비해 놓고 믿으라 이 말이에요. 주 예수를 믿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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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들어갑니까? 믿으라. 이 사단이 창세기 3장에 우리 사람 속에 불신앙 하나를 심어버리는데 이게 전 인류를 타락시켜버리는 사건이 됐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제가 여기 항상 이게 도로 이렇게 앞에 우리 저 나가면 큰 도로 있잖아요. 그 도로 딱 밑에 그 논 하나에 벼가 쫙 심어져 있는데 논에 이렇게 보니까 가라지가 막 나 있는 논 하나가 있어요. 다른 논은 다 벼만 있는데 그 논만 유난히 그냥 가라지가 막 고개를 쳐들고 있어요. 제가 누구한테 설명해 주세요. 저게 뭔 줄 아냐? 저게 바로 가라지라고 하는 거다. 분명히 농부는 저 가라지를 심지 않았어. 분명히 벼만 심었어요. 그런데 원수가 가라지를 심어놔가지고, 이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제자들이 저 그럼 가라지 뽑아버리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야야야야, 안 돼, 안 돼, 안 돼. 가라지 뽑다가 곡식까지 다 뽑아진다. 왜 이게 뿌리가 엉켜 있어가지고 가라지를 뽑으면 이 곡식까지 다 뽑혀져 버리는 거예요. 그냥 놔뒀다가 추수 때 딱 보면 저 가라지하고 알곡이 표시가 난다. 그래서 가라지를 먼저 거둬가지고 불에다 살라버리고 알곡을 모아서 창고에 저장하는 것이다. 이 원수가 가라지를 심습니다. 우리 속에 이 사단이 원수, 이 마귀 사단이 가라지를 심어요. 이 가라지는요, 이 곡식이 섭취해야 될 영양분까지 다 도둑질합니다.
그러니까 튼실한 곡식이 자랄 수가 없어요. 이 가라지가 강해버리면. 그래서 이 왼수예요, 왼수. 여러분, 우리 속에 하나님은 생명을 심었다 이 말이죠. 근데 이 원수 마귀는 우리 속에다가 밤중에 가라지를 딱 심어버려요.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믿음이 회복돼 버리면요, 그 뒤에 하나님이 엄청난 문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사실, 이거를 바라봐야 돼요. 그러니까 안 되는 것을 바라보지 말라니까요. 하나님은 요거를 준비해 놓고 계신다 이거예요. 온 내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큰 문을 준비해 놓고 하나님 먼저 여러분을 딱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을 콜하신 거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자 보세요. 어떤 응답이 오는가 보세요. 34절 응답이잖아요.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여러분, 온 집안이 복음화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큰 기쁨이 회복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00% 성취됩니다. 하나님의 그래 약속을 믿는 자는요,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과거의 일은 다 잊어버리세요. 그냥 버리세요. 그냥. 과거니까 옛 것은 다 지나갔어요. 하나님이 새 일을 창조하실 겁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가족 복음화의 큰 그림을 그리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족들 이름 적으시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부모님의 이름, 누구 아버지 이렇게 적지 말고, 천국은 누구 아버지 이렇게 안 기록됩니다. 분명히 이름을 적으란 말이에요. 강익수 이렇게 딱 적어요. 이름 석자. 하늘나라에 누구 아빠 누구 엄마 이렇게 안 기록돼요. 이름 석자를 기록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름을 적고 여러분들이 이제는 기도하시라 이 말이에요. 왜? 기도도요, 내가 만들어서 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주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시라니까요. 이렇게 하실 거니까 믿고 기도하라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 응답을 보여주셨잖아요. 이거 보고 기도하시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분명히 기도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시간표를 주실 겁니다. 하나님이 시간표를 주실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이제는 뭡니까? 이 구원의 길을 그리면서 복음을 설명하세요. 억지로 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시간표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시간표가 있어요. 하나님은 온 집이 이렇게 구원받는 것을 작정해 놓으셨지만 더구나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정된 사람들이 있지만 시간표는 다 다릅니다. 그 시간표가 왔을 때 구원의 길을 우리가 설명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모든 문제 다 끝나버립니다. 원죄가 즉시 해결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이때부터 여러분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이런 응답이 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니까 여러분 포럼하실 때도요, 사실을 이야기한다고 불신앙 포럼하지 마세요. 그는 포럼 아니에요. 저는 포럼을 어디서 배우냐면 저는 청년 때 배웠어요. 여호수아 갈렙입니다. 저는 그 청년 때 여호수아 갈렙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 굉장히 은혜를 받았어요. 앞에서 10명의 정탐꾼은 전부 사실을 이야기했어요. 근데 영적 사실을 모르더라고요. 근데 여호수아 갈렙 보세요. 영적 사실을 보고 포럼했어요. 그야말로 불신앙 포럼 해가지고요 초상집이 돼버렸는데요, 그 영적인 분위기를 완전히 반전시켜버린 거예요. 이런 포럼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흑암이 무너지는 포럼, 불신앙이 무너지는 포럼, 이거 중요합니다. 이 교회 안에서는요, 이 사단이 불신앙을 통해서 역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의 포럼을 하세요. 흑암이 무너지는 포럼 하세요. 모든 재앙이 무너지는 포럼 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사실이 다가 아니에요. 그 뒤에 영적 사실이 있어요. 아멘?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고, 눈에 안 보이는 마귀도 역사하고 있어요. 눈에 안 보이는 성령도 역사하시고, 눈에 안 보이는 악령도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포럼을 할 때에 그 흑암 세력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지금까지는요, 가족으로 여러분들 가족들을 만나러 가셨잖아요. 이번에는 가족이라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가정 선교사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이 나를 가정 선교사로 파송하셨다. 확신 딱 가지고요, 가족들이 가세요. 솔직히 이거 아니라면 갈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가서 스트레스 잔뜩 받아가지고 명절 지나고 명절 증후군 스트레스 받은 명절 증후군으로 정신과 치료받는 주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매년 반복되는 명절 스트레스 받으러 가족들을 만나러 가서 되겠습니까? 우리는 가정선교사로 내가 가지 않으면 우리 가족들이 복음을 못 듣고 우리 가족들이 멸망의 길을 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가정선교사로 파송하셔서 우리 가족들을 살리라고 하신 것이다. 이 말씀을 언약으로 딱 붙잡으세요. 그래서 명절 지나고 딱 나면요, 막 포럼할 것이 많아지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교회 오고 싶은 거예요, 이제. 빨리 가서 포럼해야지. <laughs> 응답받은 거 포럼해야지. 기쁨으로 달려가죠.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그래서 이런 증거를 가지고 추석 명절에 그 응답을 가지고 또 모여서 같이 포럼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구역장 강사 헌신 예배를 통하여 우리 구역장 강사님들 또 이 자리에 앉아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정선교사라는 또 축복을 언약으로 붙잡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족들 이름을 놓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가정 가문의 역사는 흑암의 세력을 강한 자를 결박시켜 주시고 가정 가문 복음화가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